셀 선택 범위 지정키 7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표 안에다 커서를 놓고 컨트롤 키와 알파벳 A를 눌러주면 표 전체가 지정이 됩니다. 이렇게 선택이 되죠. 두 번째는 열 머리글과 행 머리글 사이에 있는 삼각형, 열과 행 사이에 있는 삼각형 누르면 워크시트 안에 있는 셀이 모두 선택이 됩니다. 세 번째는 행 머리글 클릭하면 그 해당 행이 선택이 됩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원하는 머리글을 누르면 그 행도 같이 선택이 되고요. 네 번째는 열 머리글 클릭하면 해당 열이 선택이 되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열을 누르면 해당 열이 선택이 됩니다. 다섯 번째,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원하는 셀을 클릭하면 선택이 됩니다. 여섯 번째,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 방향키를 눌러주면 지정이 됩니다. 한번 해보죠. Shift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방향키 원하는 셀까지 누릅니다. 그리고 아래 방향으로 누르면 원하는 만큼 선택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Shift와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방향키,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면 표 끝까지 한 번에 지정이 되고 윗방향 키를 누르면 위쪽 끝까지, 즉 맨 위죠. 맨 위까지 선택이 됩니다. 셀 선택과 범위 지정 7가지 키 알아봤습니다. 단축키 컨트롤하고 C 복사하기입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하고 V 붙여넣기, 컨트롤하고 X는 잘라내기. 단축키 중에 단축키죠. 이 세 가지는 아주 중요합니다. 단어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표도 복사, 붙여넣기, 잘라내기를 할 수 있습니다. 표 전체를 지정한 다음 컨트롤 C 합니다. 복사하기. 그 다음 다른 곳에 커서를 놓고 컨트롤 V 합니다. 그러면 복사하기가 됩니다. 하나 더 만들어졌죠. 점선은 ESC 누르면 없어집니다. 그럼 새로 만든 표를 지정한 다음 컨트롤 X 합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 커서 놓고 컨트롤 V 하면 이동이 됩니다. 잘라서 붙여넣기 했기 때문에 복사가 아니고 이건 이동입니다. 표 전체를 지정하고 선 끝에 대면 십자 모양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드래그 하면 이동이 됩니다. 표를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세 가지 복사하기, 붙여넣기, 잘라내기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붙여넣기 기능 알아보겠습니다. 표 전체를 지정한 다음 컨트롤 C 해서 복사하기 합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 커서를 놓고 왼쪽 위에 보면 붙여넣기 기능이 있는데요. 이것은 복사해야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있는 그대로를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러니까 M열 너비가 좁아서 샵 표시가 나타나죠. 이럴 땐 수정을 해줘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 붙여넣기 해주는 기능이고요. 다시 복사합니다. 두 번째 줄, 두 번째 붙여넣기 합니다. 금액 너비가 똑같은 원본과 똑같이 붙여넣기 해줬죠. 이럴 때 유용합니다. 너비를 같은 크기로 유지시켜주는 기능이죠. 그 다음 다시 복사합니다. 복사해야만 붙여넣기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두 번째 줄, 세 번째 붙여넣기 합니다. 이 기능은 행과 열의 위치를 바꿔줍니다. 단가와 청바지 위치가 바뀌었죠. 단점이라면 깨끗하게 붙여넣기가 안 돼서 다시 수정을 해줘야 되는 점, 그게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유용하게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복사하기 한 다음 붙여넣기 기능에서 맨 아랫줄 세 번째 그림 붙여넣기인데요. 이것은 표를 그림으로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수식이나 계산이 되지 않습니다. 그림으로 붙여넣기 해준 것이라 다른 기능이 안 됩니다. 이 기능은 주로 결재란 만들 때 주로 사용되는 유용한 기능입니다. 중요한 기능이니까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복사하기 합니다.
맨 마지막 링크 그림 붙여넣기 합니다. 붙여넣기 하면 이것은 그림은 그림이 돼 원본에서 수정을 하게 되면 수정된 내용이 그대로 적용되는 기능입니다. 금액을 바꾸면 바뀐 금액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물론 금액뿐만이 아니고 글자도 바꾸면 다 바뀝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